둘, 셋, 붐! 안녕하십니까, 디크런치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여기 왜 모여 있죠?
네, 저희가 정말 팬이죠. 니후님의 몰카를 위해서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기대하시라.
어떻게 다들 준비됐나요?
네!
디크런치 method 연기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 니후님을 완벽하게 속이로 저희 한번 가볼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에이, 에이.
우리 담임 선생님 결혼식.
언제 오실지 몰라. 오면은 야 얘들아,
우리도 작전을 좀 짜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그럼 오면은 우리가 오면은 오면은 우리가 건국대학교 뷰티학과
K뷰티학과.
그거라고 하자. 오케이?
얘들아, 담임 선생님 결혼식 준비 잘 돼가니?
아 너 진짜 왜 그래? 좀 어색하게 하지 마. 너 그럼 발언권 금지야. <laughs> 아이 이거 너무 티나는 거잖아.
아, 친구들이 이랬어.
아니야, 이거 너무 티나는 거야, 현우야. <laughs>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머리가
뷰티학과여가지고. 아, 저희가 신랑분이랑 같이 하기로 해가지고 오늘 혹시 실례 안 되면 배우는 거 좀 찍어가도 될까요?
아, 신랑분은 안 오시는 거예요?
네, 오늘 못 오신다고 해가지고.
저 구독자분들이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몰카 컨텐츠 많이 해가지고.
아.
아니. 저희는 결혼식이고요. 아, 근데 네, 일단은 네, 알겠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레슨이어서 제가 살짝 떨리거든요.
네. 아, 저희 진짜 춤을 처음이어가지고.
그래도 좀 아시는 분.
아, 민영이가 제일 잘할 거예요, 아마. 네.
그래도 가운데서 좀 받쳐줘야.
네. 아.
잘 따라하고 따라해서. 좀 자신 있는 사람이 이제 가운데로 와서 따라주세요.
난 뒤에. 너무 어렵진 않죠, 선생님?
이거 그나마 좀 쉬운 난이도예요.
아.
아, 그 여자 선생님께서 그 BTS 선생님이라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역시. 그래서 저희가 선생님한테 BTS.
<laughs>
아, 진짜 선생님 좋아하시겠다.
네.
이게 은근 좀 어려워요. 비슷한 동작이 많긴 한데 은근 어려워서 빨리 배워야 돼요.
저희가 좀 나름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조금 괜찮을 수도 있어요.
아, 한번 좀 봤어요?
네, 좀 열심히 본다고 봤는데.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일단은 오른발부터 앞으로 나와주세요. 오른발 앞으로, 그렇죠? 그래서 한번 쳐줄 거예요. 쳐주면서. 네, 처음이 헷갈릴 수 있어요. 이게 반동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좀 아쉬운데. 맞아요. 5, 6, 7, 8, 1, 2, 2. 자,
야, 현우야, 니 거랑 다르다.
오! 아, 이분이 아무것도 하셔도 되겠는데? <laughs> 오, 잘하시네. 그래서 되게 잘했어요. 7, 5, 5, 6, 7, 8, 1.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한번 정리하고 계세요, 제가. 이거.
여기가 어려워, 여기가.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아, 큰일이야.
아이, 좋아.
치고,
오른발 뒤로 가서 앞으로. 맞아요. 발 트위스트 약간 그런 느낌. 거기까지 했어요?
네.
아, 잘했어요. 1, 2, 3, 4, 5, 6, 7, 8 때 노래
돌고, 딱.
손을 총 모양.
그럼 끝인가요?
네.
와우!
일단은 천천히 한 번 더 맞출게요.
네.
네. 아유.
저희 다들 잘생긴.
아. 아.
일단 선생님께 좀 보여드려야 되죠.
네. 아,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네. 어떻게?
우리 다섯 분 먼저 자신 있는 사람 먼저 찍읍시다.
나 괜찮을 것 같아.
다섯 분 먼저 하고.
오케이, 민혁이 해야지, 민혁이 해야지, 오케이.
내가 한번 뽑을까?
아, 이렇게 다섯 명.
아, 이렇게.
네.
아, 어차피 다 해야 돼요. 다 해야 되는데.
아, 먼저 하는 게 나아, 먼저 하는 게 나아. 뭐.
알아서 한번 해봅시다.
네.
제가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I must let you know.
절반 부분 가르쳐드릴게요.
왜? 이제 조금은 나 위로 아래 위로 아래 워! 에이! 아우! 예! 아, 뭘 알고 있었어요? 몰랐잖아요. <laughs>
몰카 장인이잖아요.
아, 하긴 그렇긴 하죠.
몰래 카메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연락을 드리게 돼가지고.
네. 맞아요, 맞아요. 맨날 하시기만 하시고.
내가 하기만 했죠.
네.
그러면 뭐 진행해야 돼요. 자기소개 해야 돼요, 지금.
아, 예, 그럼 저희 한번 정식으로 인사 한번 저희가.
자, 마이크 이렇게 좀 인터뷰 진행해 볼게요, 그러면. 뭐, 그룹이신가요, 뭐?
네, 맞습니다. 아, 저희가 사실은 이미 데뷔를 한 아이돌 그룹 디크런치라고 하고요.
네. 아, 디크런치요?
아, 예.
춤추는 곤돌님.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랜덤 그거 플레이 댄스 맞죠?
네, 맞아요.
아, 봤어요, 저 그거.
일단 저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아, 잘생겼네요, 다들.
오늘 저희가 옷도 굉장히 신경 써서 연습복처럼만 입고
네. 그래 멋있는데? <laughs>
아, 사실 진짜 엄청 떨렸어요. 저희가 또 챙겨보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래가지고 매일 몰카를 하시니까 사실 알지 않을까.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알 것 같다.
나 살짝 눈치챘다니까. <laughs> 알겠어요.
아, 그러니까 저희가 그래서 조금 약간 잘 못한 것 같아요.
아, <laughs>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네, 좀 더 연습이 잘 돼 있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너무 이제, 이렇게 처음 디크런치 부대가 아니라 제가 <laughs> 당황해가지고. 아, 그러면 이 영상 디크런치 채널에 올라가고, 제가 올라가는 거예요? 출연하는 거예요?
아니요. 저희가 영상을 이게 신랑분께 드리는 영상이 아니고 또 찍어서 또 드리려고.
네. 아, 저한테요?
네.
아, 진짜요? 이렇게 저한테 유튜브 각을 주신다니. <laughs> 아유, 너무 감사하죠. 영상 재밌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최근에 노래를 내신 건가요?
네, 맞아요. 저희 이제 최근에 낸 삐에로라는 앨범인데요.
아,
자기의 그런 구속을 벗어 던지고 진정한 자기 자신을 찾아가자라는 의미를 담은 곡입니다.
아, B, 보고 싶은데? 볼 수 있어요?
아,
진짜 볼 수 있어요?
네.
오! 나이스! 제가 여기서 봐도 될까요? 약간 리액션 느낌으로 <laughs> 제가.
이렇게 직관 리액션을?
직관 리액션 그런 느낌. <laughs> 화이팅! 아이. 와, 멋있다. 와, 진짜 박수 한번 드릴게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이제 한때 아이돌 가수를 준비했던 사람이었는데 저는 이제 꿈을 뭐 다른 길로 바꿨잖아요.
네.
네, 이렇게 열심히 하신 거 보니까 진짜 되게 부럽기도 하면서 멋있기도 한 것 같아요, 진짜로.
니후님도 충분히 멋있으세요.
아닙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까 춤 가르쳐주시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진짜요?
그루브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진짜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활동 계획이나 팬분들께 메시지 남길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우선 저희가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저희 디크런치도 굉장히 많은 방송 활동 디아나 여러분들과 함께하지 못한 점이 너무너무 아쉽고요. 저희의 이제 앞으로의 그런 행보도 점점 이런 식으로 넓혀 나갈 생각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너무 멋있는 말씀 감사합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저에게 <laughs> 재밌는 촬영 이렇게 찍어주신 우리 디크런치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저도 한번 춤을 같이 춰보고 싶네요, 진짜. 나중에 한번 너무 멋있어가지고 약간 오케이, 제가 이제 실제 아이돌 가수니까 춤 같이 추는 그런 느낌.
대표님 유튜브가 오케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완전히 살아있는데.
그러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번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